11장 1절부터서 내용인데 너무 길어서 16절부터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여정 동안에 먹을 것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만나를 주셨어요. 만나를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만 먹다 보니까 물리는 거예요. 만나만 먹다 보니까 못 먹겠다 이거예요. 저 11장 1절에 보니까 1절부터 쭉 보면 나오는데 2절 한번 보겠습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그 불이 꺼졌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이 디베라라 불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을 태웠기 때문이다. 원망하는 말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살랐어요. 그런데 모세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꺼주시고 해주셨는데 고기를 달라고 우는 거예요. 4절에 보니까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는가 라고 하면서 고기를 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만나는 우리가 아시다시피 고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채식만 계속 하다 보면은 육식이 그리워지잖아요. 육식만 계속 하다 보면 채식이 그리워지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만 만나만 먹다 보니까 고기가 먹고 싶다고 원망하면서 불평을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모세가 들어요. 모세가 들어다 보니까 모세한테 너무 짐이 어깨가 무거운 거예요. 하나님, 이 백성들이 내가 나 자식들도 아닌데 내가 부모처럼 해서 이 사람들을 먹여 살리고 해야 되는데 짐이 너무너무 무겁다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짐을 갖다가 가볍게 해주시려고 하는 내용이 오늘 읽은 16절부터서 말씀이에요. 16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의 장로들 중에서 내가 백성의 장로와 감독자로 알고 있는 사람들 70명을 모으고 그들을 회막으로 데려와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여라. 70명을 뽑아가지고 그들에게 모세가 지고 있던 짐을 갖다가 분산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가벼워지겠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교회에서 목사님만 하시는 게 아니라 혼자서 도저히 못해요. 교회가 크건 작건 아무리 작아도 혼자서는 절대 못해요. 조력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집사를 세우고 장로를 세우고 교사를 세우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지금 모세가 너무너무 어깨가 무겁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짐을 가볍게 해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겠다 라고 하면서 먹을 거를 주겠다라고 하면서 먹을 거를 주셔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내용이 21절에 보겠습니다. 주겠다라고 하니까 모세가 말하였다. 저와 함께 있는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인데 주께서 그들에게 고기를 주어 한 달 동안 먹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60만 명이면 얼마나 될까요? 우리 광양시 인구가 15만이 조금 넘나요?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 많은 숫자가 광야의 길을 행하는데 먹으려고 하면 엄청나게 많은 양의 고기도 필요할 것이고 양식도 필요할 거예요. 22절을 보겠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그들에게 충분하겠으며 그들을 위하여 바다의 모든 고기들을 모은들 그들이 만족하겠습니까? 많은 양이 필요할 텐데 어떻게 할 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이제 내 말이 네게 이루어지는지 아닌지 네가 보게 될 것이다 하셨다. 오늘 하고자 하는 말씀은 여호와의 손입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짧지 않다는 얘기죠. 우리가 손을 얘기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물질이 아니신데 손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인간이 알아듣기 쉽게 손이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손은 어떤 역할을 할까? 하나님의 손을 의미하는 건 뭘까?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손이 여러 군데 나와요. 근데 몇 가지가 구분이 돼요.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첫 번째로 구원의 손, 도움의 손이에요. 구원의 손, 도움의 손. 우리 시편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104편 25절. 시편 104편 25절부터 28절까지 이렇게 돌아가죠. 우측부터 왼쪽으로 쭉 이렇게 돌아가시면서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편 104편 25절부터 28절까지.
크고 넓은 바다 그 속에서 기어다니는 것이 있고 크고 작은 생물이 수없이 많으니 거기에는 그들이 오가며 주께서 만드신 우리와 여단이 있느니라. 이것들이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 주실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주께서 그들에게 주시면 그들이 받아먹고 주께서 주님의 손을 펴시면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합니다.
예, 마지막에 보니까 주께서 주님의 손을 펴시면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합니다. 라고 말씀했어요. 그 앞에 내용은 바다의 생물들, 육축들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들이 먹을 걸 바라는데 이것들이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걸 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것들이 먹을 걸 바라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앞에 보니까 리워야단이라고 나왔는데 구역에는 개역 한글에는 악어라고 나왔어요. 악어의 한 종류인가 봐요. 우리가 악어하면 뭐 alligator, 뭐 크로커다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리워야단이라고 이렇게 여기 되어 있는데 구역에는 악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그들이 먹을 거를 스스로 찾아 먹는 게 아니라 누가 주시느냐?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거예요. 주께서 그들에게 주시면 그들이 받아먹고 주께서 주님의 손을 펴시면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합니다. 주님의 손을 펴신다고 그랬어요. 주님의 손에서 먹을 것이 나가는 거예요. 그들이 도움이 필요한데 먹을 것 그게 필요해요. 그걸 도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를 따라서. 공중의 육과 바다의 물고기들에게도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마찬가지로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을 때를 따라 주시겠지요. 하나님의 손에서, 주님의 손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게 여호와의 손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사람의 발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즐거워하신다라고 했어요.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시는데 사람이 가다가 넘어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손을 잡고 이렇게 세워주신다고 했어요. 그게 시편 37장에 있는데 비록 그가 넘어져도 엎어지지 않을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붙드시기 때문이다. 그의 손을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들의 손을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이, 주의 손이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도움의 손입니다. 구원의 손입니다. 또 다른 군데 한번 더 찾아보면 요한복음 10장 28절. 요한복음 10장 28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니 그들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며 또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 갈 수 없을 것이다. 그들을 내게 주신 내 아버지께서는 만물보다 더 크시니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그것을 빼앗을 수 없다.
예, 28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니 그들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며 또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갈 수 없을 것이다. 여기 내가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영생을 줬어요. 근데 그 영생을 받은 우리 성도들이 영원히 멸망치 않을 것이다. 왜?
아무도 예수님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손에 붙들고 구원의 손으로 붙들어 주신다는 얘기예요. 뿐만 아니라 그들을 내게 주신 내 아버지께서는 만물보다 더 크시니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그것을 빼앗을 수 없다. 하나님의 손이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구원의 손이고 도움의 손이에요. 여호와의 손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그걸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기적을 체험하고 했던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을, 구원의 손, 능력의 손 이런 거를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과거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인생들을 말하는데 굉장히 재밌어요. 시편 90편에 보면은 아침에 돋는 풀과 같다 그랬어요. 우리 인생들이. 시편 90편 5절 한번 볼까요? 시편 90편 5절.
주께서 그들을 풀어 가시면 그들이 잠들게 되니 아침에 돋는 풀과 같습니다.
네, 시간이 없어서 앞에는 안 읽었는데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아침에 돋는 풀과 같다고 그랬어요. 풀은 생명이 짧아요. 금방 풀풀 했다가 금방 또 시들어요. 인생이 마치 그와 같다고 그랬어요. 또 다른 데는 뭐라 그랬냐면 잠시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고 그랬어요. 제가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 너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고 너희 생명이 어떤 것인지도 알지 못한다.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이다. 또 전도서에는 뭐라고 했냐면 우리 인생을 그림자와 같다고 했어요. 그림자와 같다고 했어요. 아침에 돋는 풀과 같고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고 그림자 같은, 또 다른 데는 지렁이와 같다고 했어요. 야곱을 비유해서 지렁이와 같은 야곱아라고 얘기했어요. 마치 우리 인생들이 다 이와 같은데 이런 인생들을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갈라서 건너게 해주셨던 것처럼 그런 이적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구원을 베풀어 줬는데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너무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만나를 굶어 죽게 하지도 않았는데 만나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원망하고 불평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듣기에도 너무너무 하나님이 진노하셨는데, 하나님이 듣고도 진노하셨는데 모세가 듣기에도 너무너무 안 좋았다고 했어요. 모세 듣기에도 너무너무 기분이 안 좋은데 하나님 듣기에는 얼마나 안 좋았겠어요. 하나님 진노를 하셨어요.
하나님의 손으로 이렇게 구원을 보여주시고 도움을 주셨는데 그거를 몰라도 너무너무 모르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마치 대단한 인생이 아니고 풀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안개와 같은 그런 인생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이 몰라도 너무너무 모르는 거예요. 제가 어느 인터넷 검색을 하다 보니까 어느 교회 사이트를 들어갔는데 거기는 목사님이 주로 관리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지난 겨울에 눈이 굉장히 많이 내렸잖아요. 전국을 눈이 많이 내렸어요. 사진에가 눈에다가 사랑하는 연인인가 봐요. 뭐라고 적어놨냐면 이 바보야 내 마음을 몰라요. 그걸 딱 찍어놨어요. 그게 사진을 딱 찍어놨어요. 그걸 올려놨더라고요. 이 바보야 내 마음을 몰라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고백을 하는 뭐 재밌는 20대 초반의 어떤 사람들인 것 같은데 그 사진을 딱 찍어놨어요. 근데 그 밑에다가 목사님께서 멘트를 달아놨어요. 뭐라고 달아놨냐면 주님의 음성일지도 모릅니다 라고 멘트를 달아놨더라고요. 사진 보고 이거 뭐하러 올려놨지? 밑에 여러 가지 댓글을 보니까 주님의 음성일지도 모릅니다 라고 달아놨더라고요. 여기 지금 고기를 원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품은 마음이 이 바보야 내 마음을 몰라 이 마음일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너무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손을 펴셔 구원의 손을 펴주시고 도움의 손을 펴서 이렇게까지 인도를 해줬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몰라도 너무너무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과 같은 경우는 우리 다윗에 대해서 지금 계속 다윗을 배우고 있는데 다윗은 어떻게 해요? 다윗은 자기 자신을 잘 알아요. 너무너무 잘 알아요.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도 잘 알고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것도 너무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시편 18편 1절 2절 보겠습니다. 시편 18편 1절 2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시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찬송이시며 나의 구원자이시고 내 하나님은 내가 피할 나의 바위이시며 나의 방패이시고 나의 구원의 뿔이시며 나의 피난처이시다.
예, 우리가 가끔 부르는 복음성가의 가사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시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의 힘, 능력의 손으로, 도움의 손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금까지 구원해 주시고 도와주셨다는 것을 깨닫고 그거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 다윗이 쓴 시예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산성이시며 나의 구원자이시고 쭉 나가는데 그거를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비춰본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가 성경을 읽다 보니까 일본 몇 사람 제외하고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는 것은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그런 기록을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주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간음하고 나쁜 짓만 나쁜 짓만 나쁜 짓만 나쁜 짓만 골라서 하는 것 같아요. 몰라도 너무너무 하나님과 모르고 하나님에 대해서 몰라도 너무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근데 다윗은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도움의 손이 지금까지 도와줬고 구원의 손이 도와줬다라는 것을 깨닫고 하는 첫 마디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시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면서 찬양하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거지요. 사람이 다 실수가 있고 실수 없는 사람 누가 있어요? 다윗도 실수를 했는데 다윗보다도 우리는 실수를 더 많이 함에도 불구하고 찬양을 별로 덜해요. 다윗은 조금 잘못했지만은 그 조금 잘못한 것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도움의 손길을 펴주신 것에 대해서 이렇게 찬양을 많이 하는데 우리는 그보다 더 많은 죄를 짓고도 이렇게 많이 찬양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마음을 담아서. 사람이 말을 잘한다는 것은 자기 속에 있는 것을 잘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 말을 잘하는 사람인데 우리가 말을 잘 못해서 잘 자기 속에 있는 거를 잘 표현하지 못해서 이렇게까지 아름다운 시는 지을 수 없을지 모르지만 다윗과 같은 이런 마음 자세는 우리가 꼭 배워야 되겠다. 하나님의 손, 도움의 손, 구원의 손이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그거를 성도라고 한다면 우리도 다윗처럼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도움의 손 다음으로 능력의 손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손에 대해서, 능력의 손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그 능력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했냐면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그 다음에 또 능력이 강하신 하나님, 그 다음에 능력이 크신 하나님, 이렇게 세 가지로 능력의 하나님, 능력의 손에 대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147편 5절, 147편 5절.
우리의 주님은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며 그 지혜는 헤아릴 수 없다.
예, 우리 주님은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며 그 지혜는 헤아릴 수 없다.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두 번째로 사도행전, 아니, 이사야서 40장 26절. 이사야서 40장 26절.
너희는 너희 눈을 높이 들어 보아라. 누가 이것들을 창조하였느냐. 주께서 만물을 그 수요대로 이끌어내시고 각각 그 이름을 부르시니 주님의 권세가 크고 능력이 강하므로 빠진 것이 하나도 없다.
예, 주님의 권세가 크고 능력이 강함으로, 능력이 강하신 하나님. 그 다음에 한 군데 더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
우리가 이 보배를 쟁그릇 안에 가지고 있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님을 보여주려는 것이라.
예, 여기는 심히 큰 능력, 능력이 크신 하나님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능력에서 마지막으로 베드로전서 5장 6절 한 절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강한 손 아래서 겸손하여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실 것이라.
예, 그러므로 하나님의 강한 손 아래서 겸손하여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일 것이다. 능력의 손이죠. 구약에는 강한 손 아니고 능하신 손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능력의 손이죠. 그 능력의 손, 하나님의 능력을 손으로 나타내시는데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능력이 강하신 하나님, 능력이 크신 하나님, 그 강한 손, 능력의 손 아래서 겸손하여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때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인도를 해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겸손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자신을 안다고 한다면 아침에 돋는 풀과 같고 그림자 같고 안개와 같은 인생임을 깨닫고 능력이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깨달았다고 한다면 이처럼 이 사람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대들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겸손하실 거예요. 근데 그걸 자기 자신도 깨닫지도 못하고 능력의 손을 가지신 하나님, 능력이 크신 하나님, 많으신 하나님, 강하신 하나님, 그거를 깨닫지 못하고 겸손하지 못하는 거예요. 교만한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진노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강한 손 아래서 겸손하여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실 것이다. 문맥상 가만히 보면은 숨어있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여라 라고 하면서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실 것이다 그랬어요. 때가 되면 그 때가 될 때까지 겸손하게 어떻게 하라고요? 인내하라는 말이 숨겨져 있어요. 하루 이틀 겸손해서 겸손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인내하는 거예요. 겸손에 동반되어야 할 덕목이 인내라는 거예요. 하루아침 겸손하다가 쓰러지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원망 불평 안 했어요. 좀 먹고 살만하면 괜찮다가 조금 힘들어지면 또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원망 불평하고 대주는 거예요. 겸손하다가도 참지 못하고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때가 되면 하나님 어려움이 알아서 해주시는데 하나님 정하신 때를 기다리는데 그때까지 인내를 못하는 거예요. 능력의 손을 가지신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이 정하신 때 그때까지 계속 인내하면서 겸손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능력의 손을 가지신 능력의 손 아래에 있는 우리 성도는 하나님을 참으로 겸손하고 그 가운데 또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심판의 손을 가지신 하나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신명기 32장 41절. 신명기 32장 41절.
내가 번쩍이는 나의 칼을 갈고 내 손으로 판단을 하게 되면 내 원수들에게 보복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겠다. 내가 내 화살들을.
네, 내가 번쩍이는 나의 칼을 갈고 내 손으로 심판을 잡으면, 이렇게 돼 있죠. 심판을 잡으면 내 원수들에게 보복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겠다. 내 손으로 심판을 잡으면 심판의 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 심판의 손이라는 거예요. 한 군데만 더 찾아볼까요? 시편 75편 7절. 시편 75편 7절.
오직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니 어떤 이도 높이실 수 어떤 이는 높이신다.
예. 오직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니 어떤 이는 낮추시고 어떤 이는 높이신다. 판단이라는 거, 심판하는 거죠. 심판의 손, 하나님의 손, 심판의 손. 심판의 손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심판을 하신다라는 건데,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되 낮출 사람은 낮추고 높일 사람은 높여주신다라는 거예요. 또 우리가 육신의 생명이 다하면 하나님 앞에 가게 되는데 심판을 받습니다. 공심판을 받지 않지만 행위에 대한 심판을 받는다고 했어요. 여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하는 하나님의 손, 심판의 손을 모르는 거예요. 이들이 자기들의 죄를 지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심판하신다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사건들이 여러 사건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손으로 심판을 하셨어요. 빨리빨리 심판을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계속해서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짓고 또 짓고 얻어맞고 또 맞고 또 짓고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 심판의 손을 알고 있다고 한다면, 깨닫고 있다고 한다면 절대로 하나님이 원치 않는 죄는 절대로 저지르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본문 마지막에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 손은 행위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우리 손으로 뭔가 다 하잖아요. 경상도 사투리, 경상도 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문디손 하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지사님 무슨 얘기인지 아시나요? 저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부산에 한 2년 살면서 우리 숙모님한테 욕을 하는데, 어떻게 욕을 하고 얘기하는데, 문디손 하는데 그 손이 무슨 손인지 모르겠는데, 이 손이라는 건 행위를 상징한다는 거예요. 손으로 죄를 짓고 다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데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뭔가를 행하시는 내용, 도와주시는 하나님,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았다고 한다면 이처럼 먹을 게 없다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울부짖으면서 이러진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오늘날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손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한다면 도우시는 손을 가지신 하나님에게 도움을 요청할 것이고, 또 능력이 부족한다면 능력의 손을 하나님께 능력을 요구할 것이고, 죄짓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다고 한다면 심판하시는 심판의 손을 가지신 하나님의 두려워서 죄를 저지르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오늘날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교회들이, 지도자들이 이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게 너무너무 어지럽고 하는 거 보면은 하나님의 손, 여호와의 손에 대해서 몰라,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이 바보야 내 마음을 몰라 하는 거예요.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도움의 손을 가지신 하나님만 생각한다 한다면 그것도 문제가 되겠지요. 능력의 손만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이것도 문제겠지요. 심판의 손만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것도 문제가 될 거예요. 맨날 들어보면 무섭기만 하고 무서운 하나님만 생각하고 아니 세 가지 다 알아야지 제대로 된 하나님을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 몰랐고 자기 자신을 몰라도 너무너무 몰랐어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알고 우리 자신을 풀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안개와 같고 지렁이와 같은 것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손은 도움의 손이요 능력의 손이요 심판의 손이라는 것을 잘 깨달아서 하나님을 잘 섬겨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